새로운 게임, 새해 나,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기업. 가난하고 대머리인 당신 일하라. 겟투워크입니다. 연봉 협상 하러 가겠습니다. 가보자고. 오, 뭐야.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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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감도. 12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어딜. 엉덩이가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아, 내가 살다 살다가 남정네의 엉덩이를 이렇게. 아이고, 부담사실어라. 애플힙 운동 진짜 개빡세게 하셨을 듯. 침착해. 침착하자. 착하자. 해. 해. 슝. 원래 면접의 시작은 자기소개서부터인데 자기소개서를 쓸 기회를 주셔야지 제가 쓸 대로 할 텐데 자기소개를 먼저 쓸게 해주시면 진짜 제가 어떻게 한번 안 해, 씨. 꿀팁 하나 준다. 스팀은 2시간 이내에 환불 정책이다. 2시간 전에 <laughs> 환불하셔야 돼요. <laughs> 아, 그래? 환불해? <laughs> 잠시만. <laughs> 환불하자고? <laughs> 환불하자고? 아, 그 정도야? 개웃기네. 나 가망성이 없어, 얘들아? 환불을 하는 게 맞아? 14분밖에 안 돼! 환불할까? <laughs> 환불할까? 환불하면 이 게임 얼마지? 14,000원인데 14,000원짜리 게임 추천해주세요. <laughs> 고민했는데 방금 환불각이 보였어요! 하이자! 엔! 아이씨.
Unfortunately, the company doesn't accept resumes, so you'll have to go back and enter all of your resume info into their online form.
안타깝게도 회사가 이력서를 받지 않습니다. 돌아가셔서 본인의 이력서 내용을 회사 온라인 양식에 입력해야 할 것입니다. 귀가 아파요? 전 뇌가 아파요. 제가 이겼으니까 봐주세요. <laughs> 전 뇌가 아프니까 제가 이긴 듯? 봐줘! 아니 근데 이런 거 보려고 나한테 이 게임 해달라고 한 거 아니야? 설탕! 귀가 안 들리면 우울해하지 말고 웅하라고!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하나. 공주님 조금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공주를 모실 거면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 죄송해요. 공주 안 할게요. <laughs> 아, 무슨 개드립을 못 치겠네. 아, 나 진짜. 아니. 두근거리네요. 기다려 왔어요. 환상의 나라를 펼칠 시간. 짜증이 나네도 힘이 나요. 이거 깬 사람이요? 저 그거 봤어요. 그 징버거님이 하시는 거랑요. <laughs> 절로 뛰면 안 될까? 와, 진짜 절로 뛰기 싫어하는 눈빛이라서 할 말이 없긴 한데 진짜 절로 뛰면 안 될까? 하나, 둘, 셋! 그래. 아!
So, the company got your online resume form, but it looks like they're now wanting a traditional resume.
잘했어요!
So if you could send that over, that'll be great.
아씨. <laughs> 아, 절로 갈게요. 그렇지. 아, 야, 이건! 안 돼! 하이. 설탕이 보고 싶어. 여기 있어. 너말고. <laughs> 아니, 그냥 없던 애들 보고 싶네. 너무해. 아니. 잘 가, 잘 가. 안 갈 거 알아. 그냥 갑자기 지금 자리에 없는 친구들이 보고 싶고 그러네. 근데 그 친구들이 와도 나를 딱히 응원해줄 것 같진 않으니까 설탕이들이 남아줬으면 좋겠어.
왔어요. 마음껏 보세요. 히히.
히히. 알았당. 너무 바로 일어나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잠깐. 취업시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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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업을 시켜달란 말이야. 취업을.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걸 이렇게 사출될 수도 있네. 접으세요. <laughs> 아, 왜? 아, 왜? 개큰 악플 해봐. <laughs> 아, 왜요? 그렇게 가망 없어요? 1시간 반까지만. 그럴까? <laughs> 맞아. 설탕이들 눈이 좀 정확할지도? 1시간만 보면 안 되냐? 레전드 악플 <laughs> 접으세요. <laughs> 아, 그렇긴 해. 나 약간 똥게임에 재능이 없긴 해. 수긍은 빨라야 된댔어. 아, 이거 잘못 뛰었다. 미안. 사과했잖아. 어. <laughs> 아, 사과했잖아. 왜? <laughs> 아, 진짜 미안. 아, 미안. 알았어, 안 듣을게. <laughs> 아, 뻔뻔하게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하냐. 아이, 까무삭하게. 아이. 아야. 어라? 어? 어떡해? 어, 됐다. 여러분들 지칠까봐 twerking 한번. 야, 이건 너무 뭐야! <laughs> 어? <laughs> 아, 진짜 이것도 길면 어떡하라고! 도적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 보고 싶다며? 아니, 나도 화 안 내고 이 정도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님 미안. 아, 아닌가 보다. 미안하다. 아, 헛소리 무슨 말을 못하겠네. <laughs> 아, 무슨 말을 못하겠네. <laughs> 진짜. 클리어시 결혼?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하고 방송 방송 끝 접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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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졸업할 뻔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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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왜 이렇게 짧지? 제가 짧다는 모욕과 비난과 비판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오직 편향적인 야, 우자자? <laughs> 아, 헛소리 안 할게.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헛소리 할 아이씨. 내가 본 로맨틱 판타지는 멋있는 거야! 아, 운동 좀 할걸. 반동으로? 어떻게 비벼?
비벼. 잘? 아, 존나 열받아. 안 해. <laughs> 잘, 잘 이러고 있네. <laughs> 미쳤나봐. 아! 어디로 가?
Ah, so rumor has it that corporate spent all of their money on fighting Ted's injury lawsuit. So they've thrown you a pizza party instead, which, according to your boss, is arguably better. But don't worry, a manager's position has opened up, and that comes with a pay raise.
아, 웃겨서 눈물 나. <laughs> 아, 창문 좀 깨주세요. 개웃기네. 어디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저는 이 세상의 고난과 역경을 벗어던지고 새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